공부? 연예인? 패션? 안녕하세요. 운동뚱과 함께하는 방구석 체육 시간의 근력장군 김민경입니다. 요즘 여러분의 관심사는 뭐예요? 음, 아마도 공부? 연예인? 패션! 이 중에서 제가 오늘은요, 패션에 딱 맞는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동작은 학다리 스트레칭이에요. 편안한 자세로 의자 옆으로 돌아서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오른쪽 무릎을 뒤로 구부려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을게요. 그리고 왼손은 의자를 잡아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숨을 내쉬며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이고 오른쪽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 십오 초간 편안하게 호흡한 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바른 자세로 이렇게 오른쪽 십오 초씩 세 번 다 하면 왼쪽 십오 초씩 세 번 갈게요. 십오 초 시작. 하나, 둘, 셋. 만약에 발목을 손으로 잡기 어렵다면 수건이나 밴드를 이용해도 좋아요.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른 자세로 돌아왔다가 오른쪽 마지막 세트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치 한 마리의 고고한 학이 되었다 생각하면서 우아하게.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제자리로 돌아와서 발도 내려줍니다. 어때요, 여러분? 간단한 동작만 했는데도 몸이 개운해지는 느낌이죠? 반대편도 가볼게요. 이번에는 왼발을 올려서 왼손으로 발목을 잡아주세요. 허리는 곧게 펴고 배에 힘을 주어서 중심을 잡아줍니다. 상체 앞으로 숙이면서 왼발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등과 엉덩이 라인이 예뻐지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어, 예뻐라, 어, 행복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제자리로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같은 자세로 가볼게요. 그런데 이 자세는 어디에 좋을까요?
이 동작은 허벅지 앞쪽 근육을 늘려 틀어진 골반을 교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골반이 틀어지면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몸 전체적인 균형이 무너져 비대칭이 될 수 있으니 평소에 스트레칭으로 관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우, 골반 교정 중요하죠. 교복핏 빼기 골반은 영이다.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나도 학교 다닐 때 이런 스트레칭 꾸준히 했었으면 아, 고고한 학이 되었을 텐데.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벌써 끝났어요. 음, 간단간단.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동작 어땠어요? 이번 스트레칭 동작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자생한방병원.